아유, 오늘 날씨가 왜 이래? 홀로 씨가 집에 오고 있는데 아, 이거 아직 뭐 할지 정하지 못해가지고. 아, 이거 날씨가 너무 안 좋아 이거. 제가 또 인간 엘리베이터라서 내려가서 데리고 올라와야 돼요. 아, 원래 바로 집에 올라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배고프다고 배고프다고 그래가지고 밥부터 먹고. 어?
뭐 먹어요?
김치 돈가스 먹을래? 김치 삼겹 먹을래?
김치 삼겹.
김치 삼겹 먹. <laughs> 이렇게 갑작스럽게 갑자기 밥 먹으러 갈 줄 몰랐어. 나 아무것도 안 지. <gasps> 나 지갑 안 가져왔어.
괜찮아. I have. I'm so 돈 많은 여자. You know?
아니야, 여기 될 거야. 무통장 될 거야. 아, 나 진짜 아무것도 안 챙겼는데 생각해보니까 미쳤나 보다.
안경도 안 갖고 왔어.
맛있겠지?
I so love 김치 삼겹.
이런 거면 진짜 so Korean이야. 해야 돼.
Oh, I'm like baby.
Like baby. You are, you are baby.
You are baby.
What do you mean I'm baby? You are baby.
You are baby.
<laughs> 또 콜라.
사이다.
아, 사이다. 오. 색깔 똑같다는 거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왜, 왜 별거 아닌 걸 터져?
비행기 값은 청소가나 청소가나 포함이겠지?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뭐 했어? 뭔데, 뭔데, 뭔데? 아. <laughs>
Why, why are you wearing like couple?
아니, 아. 어, 그러네. 아, 직원분이랑 색깔 똑같구나. 그것 때문에 빵 터진 거야, 지금? 아, 그게 떠, 터진다고? 뭐야? 뭐야? 나 왜 이렇게 터지나 했어? 그럼? Eat, eat, eat. Try, try, try. Very nice, eh?
Mm-hmm.
안 뜨겁나? 어때, 어때, 어때?
막내 장가
뜨겁지, 뜨겁지?
Mm. Mm.
괜찮지?
Mm.
맛있어?
Mm.
야,
맛있어. 이거 밥 비벼 먹으면 더 맛있어.
그때 당시는 소 한 마리는 땅을 살라고 하고, 니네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 소 파는 돈으로다가 막내 아들 장가를 푸짐하게
음. 음.
Mm.
음.
시키려고 하고, 뭐 목장식으로
이거야.
Mm-hmm.
옷도 사 입고 뭐 이제
So good.
Mm.
돈 쓰려고 그러고. 근데 니네 할아버지가 이 집을 소 파는
So good.
또 신김 좋아하잖아.
돈을 갖고 갔지
Mm-hmm.
딱, 딱이잖아, 딱.
땅을 사버렸어. 그로 인해 가지고 니네 할머니가 니네
Mm.
음.
증조 할머니한테
Mm.
Very nice, eh?
Mm.
음.
진짜 완벽한 점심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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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맞아.
So 맛있죠?
음.
음.
아우, 이제 <clears throat> 캐나다 하면 큰일 났어. 이런 거 먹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살아 그냥. 비니 bring him here. Bring him here.
Can you bring him here?
음, bring him here.
비니 캐나다가 좋대요.
아, he needs experience. Okay?
For what?
<laughs>
Food?
다른 방식으로.
Are you sure? <laughs> 얼굴 왜 빨개져?
하나도 빨개졌는데? 너무 멀쩡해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아, 근데 다음부터 업어야겠다. <laughs> 업는 게 더 낫겠다. 그지? 다음부터 업을게. 아, 아 무거운 게 아니라 자세를 잘못 잡았어.
무거워요?
자세를 잘못 잡았어. 잠깐만. 오늘은 서울에서 뭐 하고 싶어?
저희 소화시킬 겸 등산 가요.
음, 음, 등, 등산?
등산 go.
등산?
Walking.
워킹?
Yeah.
아, 좋다.
안 좋아 보이는데요?
너무 좋네.
<laughs>
<laughs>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은데?
어, yeah.
아, 등산 좋지.
그쵸.
아, 훌륭하지.
For your health.
예, for my health. 예, 좋지. 등산 갔다가, 어, 저녁 영화 보러 가면 되겠다. 오케이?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택시 타고 같이 지하철 타고 갈까?
지하철.
진짜 운동하고 싶구나.
For your health.
<laughs> 아, I think for your health. 택시가 편한데 편한 길을 안 가네. 아우, 야, 신기하네. 신기해. 어우, 근데 이 날씨에 등산해? 이 날씨에?
Yeah.
어, 그래. 어, 진짜 가고 싶구나.
Yes. 이 날씨가 뭐 어때서요?
너무 흐릿해가지고. 그렇지. 아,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여기 왜 온지 알아?
Why?
강아지 같이 가려고.
Oh, really?
응.
Liar.
어?
진짜?
진짜.
어, 진짜? Who's 강아지?
My sister's 강아지.
어, <laughs> 좋아, 좋아.
아이고, 이기.
너 갔다가 또 좀 돌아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이기기기기기. 아이, 뭘 또 꽃당장을 시켜. 지금 산책 갔다 오는 건데.
아이, 얘가 원래 지금 목욕을 못 시켜가지고 꼬질꼬질.
응? 아이고, 왜 못 시켰어.
아, 얘가, 얘가 어저께 예방주사를 맞았어.
꼬질꼬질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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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 음.
<laughs> 이쁘게 하고 나가야 돼?
나갈 때 항상 이쁘게 단장시키고.
Oh my god.
안녕, 안녕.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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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그렇게 좋아?
어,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얘 데리고 등산할 수 있겠어?
Yes.
Yes.
Yes. My baby.
뭐 세상에 버스 기사가.
어, 저 타, 타냐고 안 타냐고 물어보는 줄 알았어요.
뭐야? 아, 나 갑자기 나도 물어본 줄 알았어. 근데 갑자기 근데 갑자기 버스 문 열고 어, 홀로!
그래서 저 이랬거든요? 안 탄다고? <laughs>
어, 저 친구 팬입니다. <laughs> 어, 나 깜짝 놀랐네.
대박. 대박.
여기 아차산 갈 건데 여기 가기 전에 꼭 여기 떡볶이 먹고 가야 돼.
아, 떡볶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laughs> 여기 다 맛있어. 여기도 맛있고 저기도 맛있고. 하하. 괜찮아, 여기 다 맛있어. 오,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어딜까요? 오케이.
살짝 맵나? 아, 기억이 안 나네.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음, 음, 음.
괜찮아? 맛있어?
맞아요.
아, 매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음. 음. 어, 엄청 잘 먹네. 어?
아, 맛있어요.
좋아할 줄 알았어.
음, 음, 음.
딱 맞지? 그거 뭐, 그거 뭐, 그렇게 매워? 그거 뭐, 그거 뭐. 어? 그렇게 맛있어?
메이플 시럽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제발 말도 안 하지 마.
아, 진짜로. 아, 나지 않아요? 조금, 조금.
무슨 메이플 시럽 맛이 나.
아, 그 맛이 있어요. 그, 그 메이플 시럽.
아니, 아니, 아니 뭐 깻잎에서 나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
어?
이거, 이거, 이거.
No, hold on.
아, 진짜, I can, I can taste it.
Hold on. Hold on.
진짜로.
I think you need to stop to eat. Your tongue is like gone. <laughs> That much spicy.
아, 진짠데?
Then just stop it. Just stop, stop eating.
아, 진짜로.
It's how come you like tasting like
아, 뭐 넣은 것 같아요, 진짜.
no no yeah.
I can taste.
No, you can't taste like a maple syrup from tteokbokki. Come on. Come on. There is no maple syrup.
아, 진짜 맛이 난다고요.
No, maybe 물엿? Maybe 물엿.
What's 물엿?
물엿 is like kinda maple syrup.
Maple syrup?
Yeah. 우리 진짜 착하지.
아, 진짜 착해요. 왜 이렇게 조용해요?
장난 아니야. 조용해.
아, 아, 예뻐라.
아차 Mountain.
아차 Mountain.
예.
아차?
God, God made by like mistake. 아차.
아, 진짜요?
예. <laughs> 진짜겠냐고. <laughs> 뭘 진짜야, 진짜는.
You're so liar.
<laughs> But the name is 아차산. Yeah.
그럼 why, why 아차?
I don't know, I don't know why 아차, but 아차산. Yeah.
Okay, 아차산.
Yeah, God made by 아차. 아차, 아차, 아차.
아차.
홀로. 우리 아직 시작도 안 했어.
This is 등산?
아니, 이거 등산 아니야.
Here?
여기 원래 오르막길 심해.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직 도착도 안 했어. 근데 벌써 힘들어하면 어떡해.
Where's 도착?
도착 is like ten minutes from here.
ten minutes?
ten minutes from here.
여기서 ten minutes 올라간다고요?
What? You said, you said you wanna hike.
Yeah, I said I want to hike and not go like up.
You can do it. You can do it.
I'm not tired.
In Korea, we say, 네가 싼 똥은 네가 치워라. You know what I mean? Like, <laughs> it means, you know what I mean?
No.
No? <laughs> Ah, you don't know what that means?
No.
Okay. Okay.
네가 싼 똥은 네가 치워라.
<laughs> 그렇지, 그렇지. You said, I wanna hike. So, we are here.
Yeah, no, we didn't 도착 yet.
Enjoy. <laughs> We are here, Acha, Acha Mountain. See, that's, that's why <laughs> the Acha Mountain makes you Acha,
아차, 잘못 왔다. 아니, 벌써 아차.
아차.
진짜 아차다, 이거는.
진짜 아차하지 지금.
아, so 아차.
So 아차. <laughs> So 아차했어?
So 아차, 이거는.
So 아차했어? 어.
아,
괜찮아. 아, 온 김에 가야지. 가야 돼, 가야 돼.
yeah.
근데 어, 나 지금 땀 나는데 어떻게, 홀로 괜찮나?
I'm 괜찮아.
이거 괜찮아?
I'm so 괜찮아.
After this, we're gonna have 빙수.
빙수?
Okay?
Oh, yeah.
Oh yeah.
Yeah.
Let's come to Korea to teach English for, you know, yeah, to me and children or students.
To you?
You know?
Hiring을 해야 하든지 말든지.
They will definitely hiring you. Or one of my subscriber who has like English, how can I say? The 학원, 학원?
Yeah, yeah, yeah.
Yeah, they're gonna hire you too.
Oh, really?
What do you think? Let's come to Korea.
And how much pay?
How much pay? <laughs>
<laughs>
How much you wanna get it? Like per month?
Per month?
Yeah.
Five thousand.
Five thousand. Five thousand. Uh, impossible. Impossible. How much you get in Canada?
Five thousand.
Ah, really? That's why. Okay, that's why.
<laughs>
Now I understand.
Yeah, now I understand.
Mm, now I understand why you wanna get five thousand.
Yeah.
Okay. <sighs> 캐나다. 자, 이제 입구에 왔습니다. 입구에. 이제 시작이에요.
<laughs> You want some have like water? Like 아차 water?
Yeah.
아차 water.
Yeah.
<gasps> 너네 뭐야? 너네 뭐야? Hi. Smell it, smell it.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예뻐라.
Is it okay?
Yeah.
But you have a 선택적 결벽.
No, I don't.
You don't? Can you touch this one?
No.
You can't touch that one, but you can touch that one.
This is dirty.
Yeah.
And this is cute.
Cute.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예뻐.
와, 얘 진짜 귀엽다. Try 아차 water. Good? Same? <laughs> 우리 애기 좀 걷게 해야 되는데 여기 데리고 와도 상관없나?
상관없죠. 없지 않을까요?
여기 캐나다가 아니라서. <laughs> 어, 모르겠어.
아하.
한 번도 안 데리고 와봐가지고.
There's no sign.
Yeah, there's no sign. Yeah. And you know what? This Acha Mountain is made by for everyone.
Yeah.
It's not for only human, you know, right?
Yeah.
Yeah. Hello, not even start. You can't say almost there, you know? <laughs>
Where is the end?
Uh, it takes like forty-five minutes or, or one hour.
forty-five minutes?
You got shit on poo? <laughs> You clean the poo, okay?
Huh.
Let's go. Enjoy. We already here.
Yeah, I am into it. Wow, so nice.
Like, like enjoy the air, enjoy the like atmospheres, like in Korea, you know?
Wow. Yeah. Yeah.
Nice.
Yeah.
Ah, so nice.
So nice.
아이고, 그치 시아예요, 우리 애기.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 걷는 거 우아한 거 봐. 가자. 얘가 좀 못 걸어. <laughs>
다리 아파, 다리 아파.
가기 싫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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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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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 어, 어, 아차산 이런 게 흘렀나? 이야. Do you like it here?
Yeah. So nice.
So nice.
Yes.
아이고, 응가, 응가, 응가한다, 응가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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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조용히 해야 돼요.
Focus.
포커스. 역시 경험자는 달라. 바로 그냥. 비니똥은 엄청 크지?
엄청 크죠? 내려놔요?
예. He can do it.
Are you sure?
예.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올라가, 올라가. 구찌 올라가. 어, 우리 애기 잘 걷네.
아.
구찌가 빨리 오래잖아. <laughs> 아니, 얘 왜 이렇게 등산을 잘해, 얘가? 어? 구찌야. 너, 너 원래 걸을 줄 몰랐잖아.
와.
진짜 구찌가 자꾸 쳐다보지.
와, 자꾸 쳐다봐. 왜 안 오냐고.
그러니까. <laughs> 아, 귀여워.
빨리 아, 이건 좀 아니지.
구찌야, 구찌야, 형 금방 따라갈게.
인간적으로 좀.
금방 따라갈게. 아, 홀로, you shit poo, you clean the poo.
어. 아, 그래 했잖아, 그래서.
어. <laughs> 야호. <laughs> 야호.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좋지? 여기 좋아. 야, 나도 여기를 나이 먹고 홀로랑 오게 될 줄이야. 여기 내가 초등학교 때 많이 왔는데 진짜 신기하다.
와, 예쁘다.
우리 초등학교 교가
What's 교가?
교가 그 학교에 아, 그런 건가? 아, 뭐 아차산 줄기터에 <laughs> 여기까지만 하고 내려가자 이제. 아, 힘들어. 어, 구찌 되게 편해 보인다. 구찌 엄청 편해 보이네.
일로,
어? 어, 일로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와?
그치? 그치?
어, 어? 형 여기, 형 얼굴 여기 있어요. 형 얼굴 여기 있어요.
내가 구찌 오라고 했는데. <laughs>
<laughs> 아, 내가 이렇게 해야지 구찌가 오거든.
그치?
그치? 야, 구찌야. 구찌. 오, 진짜 좋은데? 야, 구찌야.
음.
캐나다 등산 많이 가봤어? 거기 뭐가 있나?
A little bit in Alberta.
A little bit? 알버타.
Yeah.
알버타. 그러니까 여기 내가 사는 곳 주변에는 산이 많잖아.
Really?
아차산, 무슨 뭐 청계산, 무슨 산, 여기 산 되게 많거든. 토론토는 없나?
There's no sun.
There's no 산? 허허이.
어허이.
그래서 등산 가자 그런 거였구나. 한 번 더 저기 누나 무릎에 올라가 봐, 구찌야.
그치, 일로 와봐. 그치?
홀로씨 keep going up 할래요? 그냥 going down 할래요?
Going down.
<laughs> Going down?
Going down.
오케이, 오케이. Have some 빙수.
빙수, yes.
빙수, let's go 빙수.
Let's go 빙수.
홀로, 홀로 빨리 오세요.
아, 다리 so 후덜후덜.
못 가겠어?
Yeah.
잡아, 잡아. 응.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러니까 왜 등산을 가자고.
I didn't know it's this kind of 등산.
<laughs> 아니, 여기 올라오나 또 뭐 딴 데 올라오나 뭐 다 다른가? 그거, 그거 조금 내려오고 아주 그냥 힘들다가 멈추고 힘들다가 멈추고.
So break time?
응?
Oh my.
홀로 오늘 정상 갔으면은 내가 볼 때 오늘 저 까마귀 밥이야. <laughs> 어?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말이야. 이렇게 힘들어하다니.
We 올라가 already.
Already, but <laughs> not the top. <laughs> You know the top?
No.
No? <laughs> You're a very honest person, you know?
Thank you.
오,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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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우와! 야, 야, 깜짝이야. 아, 뭐 하는 거야? 아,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그 나무 없으면 어쩔 뻔했어. 어? 아, 일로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깜짝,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방금. 어, 나 죽는 줄 알았어.
죽는데 왜 안 잡으러 와?
아, 못 잡지. 그 너무 빨라가지고. 그니까 손 놓지 마, 손 놓지 마, 그냥. 어, 깜짝이야.
Yes.
No, you can't do it.
Yes.
No, you can't do it.
Yes.
Are you sure? Are you sure?
Yes. Yes.
Bye. <laughs> 아니, 왜 여기서 멈춰? 안 돼, 안 돼. 가, 가, 가. 가, 가, 가. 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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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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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Two, three. Oh!
홀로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은, 어? 그, 몇 살 때쯤 아기를 갖고 싶어?
Before thirty.
Before thirty?
Yeah. Maybe twenty-nine, twenty-eight,
twenty-nine? How many?
two.
Two. Boy and girl.
Yeah, boy and girl.
Exactly.
Yeah. You want boy and girl?
Me too, boy and girl. Boy and girl.
What if you have boy and boy?
Ah,
<laughs> You don't like?
I prefer girl and girl.
Girl and girl? Yeah, me too.
Yeah, I prefer girl and girl.
Me too. Me too. Yeah.
Ah, boy and boy. Ooh.
Yeah, I, I don't like boy and boy.
I know, right?
But girl and girl. <laughs> But, but, 내 참을만 해.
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Yeah.
어, why you don't like boy and boy?
Because boy, when they 크면은, they, yeah, they don't care.
음. Yeah, ignore you. <laughs> They don't care.
They just 여자친구 좋아해.
Yeah, that's 여자친구.
Yeah.
Yeah, no mother.
Yeah.
Yeah.
But girl, girl likes mom.
Yeah, yeah. It's like a, like a friend, right?
Yeah. Yeah, yeah, yeah.
Yeah, you're right.
Yeah.
That's why they're not gonna take care of me at all.
Yeah, that's why.
Like, father, just give me fucking money, mate.
Yeah, they don't care.
<laughs> Like, <laughs> oh, okay, how much? <laughs>
<laughs>
How much? Or like, my daughter, mm,
Or or they will say like, Dad, buy me a car.
buy me a car. I'm gonna say fuck off.
Yeah.
You know, you need you need to work seven days by yourself and then buy yourself.
<laughs>
You know, if you work seven days, then you can buy.
Yeah. Oh, but what about daughter? 막, oh, 아빠, I want, I want car.
Daughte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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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daughter, you want a car? Like, what kind of car? <laughs>
My dad pays for my brother, but not me.
어, 어. Ah, because I think your father generation more like important about son than daughter.
아들?
Yeah, that time son is the best.
Yeah.
It's okay, you're my best.
Oh, really?
Yeah.
Oh, thank you. You're gonna buy me 차?
What?
<laughs>
구찌 좀 너 너 너 너 왜 이렇게 friendly하지가 않아? 너 싸우면 질 것 같구만은. 어? 너 싸우면 져, 구찌야. 너 형 있다고 까불면 안 돼. 너 물리면 끝나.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우리 애기. 우리 애기 물 마셔.
그치, 물? Water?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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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오, 영어 알아듣는데?
어, 이거 영어 알아듣네. 어, 얘, 어, 얘 인, 인재인데?
어허.
영재인데 얘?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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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So 영재?
구찌 여기 보세요. 구찌 카메라 봐야지. 누나 카메라 찍고 싶은데. 구찌 카메라 봐야지. I used to work here when I was like in high school.
응. Oh.
You know, you know how much I, I got it per hour?
How much?
Two dollars. Two dollars. But you ask me to 이만 원.
That is long time ago.
Yeah, it's such a long time ago. It's like uh, yeah, twenty years ago.
How did you get here? You walk or you take the bus?
Walk.
Oh.
Yeah. It's been so long time here. Wow. 와, 이거 얼마만이야. Which one would you like? It's not that expensive too. 모든 빙수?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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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bviously, we can't have this one, right?
Wow, it's so big.
<laughs>
Lobster, remember? <laughs> Bingsu version. <laughs> Lobster, yeah.
빙수 version of lobster?
Oh my god, I can't.
Uh, okay, we're gonna have uh yeah, 모든 빙수, okay? Yeah, we have this one.
Mm-hmm.
Was very popular.
Oh, really?
But look now.
Where is everyone?
Nobody here. Nobody.
Only us.
너무 많이 생겼잖아, 주위에.
Ah, true, yeah, yeah, yeah.
롯데월드타워, 무슨 뭐 현대백화점, 무슨 백화점, 이제 여기를 올 리가 없.
I can't believe you used to work for two dollars. So you have to work like twenty hours to earn.
No, it's not twenty hours. So the Monday to Friday from five to eleven. And this Saturday from eleven to nine, something like that.
So you get like ten dollars a day.
Maybe. I work like dog when I was in high school. That's why this place just makes me like sad. <laughs>
<laughs>
So sad. The funny thing is, that time the soft ice cream was one won. So one dollar.
Oh, really?
Yeah, so if I work one hour, I've got two. But now, it's still almost same.
Yeah.
How come? How come they make money then? Hello? Why don't you work for me?
이만 원.
<laughs> 요, 진짜 오랜만이다.
아,
진짜 오랜만이다. 와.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소프트 아이스크림이. 이게 최고야.
yes.
<laughs>
아, Oh. Mm.
음, nice.
Mm. I like this.
You like that one?
Mm. Mm.
음, 음, I know, right?
Mm. Mm-hmm.
I know. 음, 이제 구찌 데려다주고 영화 보러 가자.
Okay.
오케이?
Which 영화?
범죄, Criminal City.
범죄.
<laughs> 오, 잘 먹는다.
<laughs>
그 뭔 눈빛이야? 어? 그게 무슨 눈빛이에요?
Just looking.
아, just looking이에요? 오, 잘 먹는다. 오, 잘 먹는다. 구찌가 뒤에 없으니까 한결 낫다, 이제. <laughs> 어허허.
<laughs> Really? I feel so 허전해.
어. You feel 허전해?
Yeah.
구찌 more 안전 now.
Oh, okay.
More 안전. Safe, safe.
More 안전?
Girl이랑 영화 보는 게 수천 년 만이야, 수천 년 만에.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laughs>
By the way, we are too late.
I know, because of you.
No, what do you mean?
<laughs>
이걸 무서워하냐? 재밌어? <laughs>
뭐예요?
맛있겠지?
김치찌개 돈까스.
김치 돈까츠 나베? 어.
와, 와.
Enjoy. 야, it's very thick, eh?
음. Is it cheese?
Yes, cheese.
음.
Very hot. Be careful.
음.
How is it? It's nice, eh?
음. 음. 음.
<laughs>
음. 어, 맛있다.
맛있지?
음.
잘 먹어서 보기 좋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Bye bye, mate.